2006년에 설립된 삼녹은 조선업의 중심인 거제 양대 조선소와 근접한 위치에 있으며 용융 아연도금 및 배관업계의 선두주자로서 최고의 기술력과 품질로 최상의 고객 만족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파이프 스풀, 육상 플랜트, 구조물, 태양광 구조물 등의 용융 아연도금과 파이프 스풀 제작을 주 사업으로 하고 있으며 특히 배관 제작에 있어서는 리드 타임 단축, 전문 기술력 확보, 긴급 대응 시스템 구축 등 최고의 기술력과 품질로 특급 소방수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최첨단 설비로 운영되는 용융 아연도금은 국내 최대 및 최고의 설비를 갖추고 있으며 표면 처리 기술 분야의 전문적인 기술력 확보와 지속적인 품질 개선으로 고객 감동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품질로 복잡하고 다양한 소재의 제품을 월 3,000톤 이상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삼녹의 용융 아연도금 기술력은 파이프 스풀부터 해양 플랜트, 도로시설물 등의 관급 공사 및 신재생 에너지인 태양광 구조물에까지 그 적용 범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체계적인 공정에 따른 통합 경영 시스템을 바탕으로 한 파이프 스풀 제작 기술력은 선박 배관, 해양 플랜트, 육상 플랜트 등 월 3만 PCS 이상의 생산 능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자체 기술력 및 협업 네트워크 확보로 파이프 스풀 제작의 신속한 대응과 정확한 업무 수행 능력을 갖추어 거제 내 특급 소방수의 역할을 훌륭히 해내고 있습니다. 삼녹 제2공장인 삼녹 ENG에서는 SUS, 쿠니 등의 비철 스풀을 월 15,000 PCS 이상 생산하고 있으며 카본 스틸의 제작 능력도 동시에 보유하고 있어 삼녹의 생산 능력을 한 단계 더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환경 친화적 생산시설과 최고의 품질 능력을 토대로 한 중방식 도장 기술력으로 고객의 요구에 한층 더 부합할 수 있는 생산 체계를 구축하였고 각 공정별 현황을 전산화함과 동시에 모니터링할 수 있는 ERP 시스템 구축으로 각 제품의 스펙 및 이력을 통합 관리하여 최상의 제품을 적기에 납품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습니다. 삼녹 내 물류센터는 배관 스풀을 전문적으로 공급하는 업체로서 총 3만 5천의 부지에 월 7만 PCS의 선별, 보관 및 납품이 가능하며 우수한 인력과 전산화된 공정 관리를 통하여 고객이 원하는 시간과 장소에 가장 최적의 제품을 공급하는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은성은 삼녹의 제2물류장으로서 파이프 스풀의 공급 및 보세창고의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약 23,000의 부지 내에 월 평균 45,000 PCS의 선별과 보관 및 공급이 가능한 물류센터의 역할과 더불어 중개무역과 가공무역을 활용하여 수출 진흥에 기여하고 수입 물품에 대한 보다 안전하고 효율적인 관리로 제품을 적기에 공급할 수 있는 통관 처리 능력을 갖춘 보세창고의 역할을 충실히 이행하고 있습니다. 제작, 도금, 도장, 물류의 원스톱 시스템으로 최고 품질의 파이프 스풀뿐만 아니라 도금품도 동시 생산 가능하며 우수 기술력 확보와 향상된 품질로 품질 경영 시스템, KS, ASME의 인증 등을 통해 고객 니즈에 부합하는 고품질의 제품을 공급할 수 있는 삼녹은 양대 조선 사업의 특급 소방수로서의 역할을 성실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품질 부문 대통령 표창, 중소기업 경영혁신 부문 대상을 수상함과 동시에 뿌리기업 인증, 일하기 좋은 기업 및 일자리 창출에 앞장서는 고용 우수기업으로 선정되는 등 고용 창출 및 지역 발전에도 기여하고 있으며 동시에 환경 친화적 신재생 에너지 사업인 태양광 구조물 사업으로도 그 영역을 확장해가고 있습니다. 신뢰받는 기업, 꿈과 희망을 주는 기업, 더불어 함께하는 기업, 안전, 환경, 품질을 중시하는 기업, 지역사회와 함께 나누며 공동의 이익을 실현하고 전문성, 적시성, 대응성의 삼박자를 갖춘 특급 소방수 역할을 담당하는 주식회사 삼녹이 되겠습니다.